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진짜 모비즌으로 하네요. 프리즘 라이브보다 모비즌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댓글이 하나 있네요. 오늘이 이제 카트라이더를 하, 할 건데 아이고, 댓글이 하나 있네요. 잠시만요. 기다려주세요. 제가 제 걸 봐야 돼가지고. 자, 다시 왔습니다. 댓글이 두 개 있네요. 어, 세 시청 중이네요.
와주세요. 제가 제 걸 봐야 돼가지고.
야! 인턴님이 오셨어요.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이 들어오시죠? <laughs> 많이 오네요.
자, 다시 왔습니다.
네? 마트에?
댓글이 두 개 있네요.
마트요? 마트? 인턴님이 오셨어요.
제 걸 봐야 돼가지고.
인턴님이 오셨어요. 자, 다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? 재밌겠다. 유하, 나 일빠. 오늘은
달려가 보도록.
이제 그 뭐냐? 카트라이더 시참을 할 거예요. 그러니까 많이 많이 와주시길 바랍니다. 카트라이더가 그렇게 잘하진 않지만 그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헤헤헤, 잘 봐주세요. 지금 아이패드로 제 걸 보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
이제 그 뭐냐? 카트라이더 시참을 할 거예요.
카트 니 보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아이고 여러분, 그러고 보니까 화면이 왜 이렇게 작죠? 화면이 왜 이렇게 작죠? 아무것도 안 했는데. 아, 일단은 뭔가 재밌 재밌네. 됐다.
그냥 볼게요. 아, 네, 네. 화면 작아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제가 모르고 실수를 해버려가지고. 근데 이게 또 뜨면, 또 끄면 사람들이 안 들어와가지고. 그, 그냥 볼게요. 감사합니다. 자, 채팅을 일단은 끄고, 끄고, 원래 이거 화면을 크게 해야 되는데, 음.